네, 안녕하세요. 민드레입니다. 이번에 할 컨텐츠는 제가 계속해서 트레킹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정말 이 부위가 많이 힘들어요. 다음날 되면은 막 붓고, 그래서 조금 단련을 하고자 하는 취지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무엇이냐? 바로 스쿼트 챌린지입니다. 하체를 더욱더 단련을 시켜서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진행할 예정이고, 이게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또 변화 후 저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스쿼트 챌린지를 처음 시작하는 날입니다. 지금 보니까 굉장히 불안해 보이네요. 왠지 자세도 어정쩡해 보이고 자세에 신경 쓰이다 보니 몸이 굉장히 경직됐어요. 얼굴이 터질 것 같은데요. 이틀 차입니다. 역시 초반이라 시작하자마자 얼굴이 터질 것 같네요. 아이고, 뒤로 넘어질 것 같아요. 삼 일 차입니다. 저렇게 처음부터 속도를 올리면 나중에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은 저렇게 하지 마세요. 겨우 삼 일 됐는데 괜히 한번 만져봤습니다. 오 일 차입니다. 왜 이렇게 자다 일어난 사람 같죠? 육 일 차입니다. 전날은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팔을 올리기도 힘들었어요. 일어날 때마다 허벅지를 짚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첫날보다는 확실히 속도가 빨라졌죠. 팔 일 차입니다. 허리를 짚고 어금니 꽉 깨물고 이백 회를 채웠습니다. 이때부터 자세가 약간 흐트러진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십 일 차. 엉덩이가 많이 빠진 듯한 느낌이 들어서 GGM의 홈트레이닝 크리에이터 다은님께 도움을 요청했어요. 다은님께서 피지컬 갤러리에 김계란님의 영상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아주 공부하듯 열심히 봤어요. 십일 일차. 이제 슬슬 변화가 느껴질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욕심이 드는 시기입니다. 좀 더 자극되라고 풀 스쿼트를 시작했어요. 이제 이백 개는 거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속도도 굉장히 빨라졌어요.
풀 스쿼트도 무리가 없었고 개수를 더 늘릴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삼십 일을 끝까지 채우는 것이 목표이니 운동 강도에 대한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삼십 일 동안 이제 하루에 이백 개씩 스쿼트 챌린지를 한 영상을 보셨는데, 네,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다리가 너무 알도백이고 해서 걷기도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무식하게 <laughs> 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에게도 한 번씩 조언을 얻어서 자세도 계속 교정을 하면서 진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조금 달라진 게 느껴져서 다섯 가지 정도로 저희가 정리해서 큐 앤 에이식으로 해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시작할 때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렸었는데, 근데 지금은 한 십 분? 십오 분? 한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아, 확실히 바지를 입었을 때 이 허벅지 그쪽이 많이 땡겨요. 그리고 제가 조금 달라붙는 옷들을 이제 입다 보니까 좀 안 맞는 바지도 있어서 이번에 새로 바지들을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앞으로도 계속 할 의향이 있고요. 이제는 그냥 맨몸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몸이 이제 적응이 되다 보니까 무게를 늘려서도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저는 진짜 다섯 개 만점 다 주고 싶습니다. 집에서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하듯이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운동도 되고 몸이 바뀌는 것도 느껴지고, 다음에는 언젠가 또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팔굽혀펴기 <laughs> 또 같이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가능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시국이 시국인데 집에서도 이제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뭐 좋은 자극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트레킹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